군에서는 법무실에서 삼십 년 동안
음.
음.
검찰 수사관도 했고 법원서기도 했고 나름 원사로서 베테랑인데
어어. 네.
네.
이분의 표현이 개성이 넘친다.
아 예. 네.
지귀연 판사가
지귀연이
표정이 해맑다.
아 표정이 해맑아.
공사 구별이 안 되는 언어를 사용한다.
공사구별이 안 돼.
재판장에서?
음.
매우 이상하다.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런 얘기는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네 하지 마요.
보통의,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언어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네. 네, 아, 네 언어는 네.
이상하다는 거는 보통 저도 재판 많이 들어갔지만 재판장께서 보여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네. 아, 그 전형성이 있는데 그거에 좀 많이 비껴 있다.
예, 뭐 있는데 그 언어를 정제하지 않고 법정에서 쓸 수 있는 언어가 있고 사석에서 쓸 수 있는 언어가 있는데 그에 대한 구별이 넘나들고 왔다 갔다 한다.
네. 그렇겠죠.
그러면서 결론은 저러면 구속기간을 날로, 날로 판정하고 시간으로 판정할 수도 있겠구나, 판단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음.
네. 네. 아.
대화를 좀 나눴습니다.
아, 네. 아, 너무 불안하다. 아니, 온통.
저 지판사 군 법무관 할 때 훈련소에서 수통에다가 양주 넣어가지고 돌려 마시다 걸려가지고 아, 다 취재된 거예요.
아, 이거 사실이에요?